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 타로 읽어주는 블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Eight of Swords 8개의 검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8은 수비학적으로 강한 힘을 의미합니다. 4 플러스 4 또는 4 곱하기 2로 힘의 반복, 즉 힘의 연속성을 나타내며 대지의 강한 여성성과도 일치합니다. 온몸을 결박당한 여자가 무시무시한 검들에 포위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축소된 대지를 밟고 있으며 그녀 뒤로는 거대한 성이 솟아 있습니다. 이 카드를 에이스 검에서부터 연계된 스토리텔링의 관점에서 보면 7개의 검카드에서 실수로 포로가 된 주인공이 고통을 견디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인공이 여성으로 바뀌었고 축소된 대지를 밟고 있는데 이는 팔이 가진 모성과 대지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완전히 포박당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포기하지 않는 끈기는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을 길러내는 대지, 즉 악착 같은 모성의 힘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카드를 무기력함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여인의 눈과 몸은 비록 묶여있지만 입과 다리는 풀려 있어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도망칠 수 있는데 이 여인은 어떠한 노력 없이 그저 무기력하게 견디고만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녀는 두려움이 극에 달해 자유의지를 잃었거나 스스로 변화를 시도할 의지조차 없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Eight of Swords 카드의 키워드는 궁지에 몰려 참고 견디는 상태인 인내를 나타냅니다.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자신에게는 힘이 없어 누군가가 도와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무력감과 고독감에 휩싸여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고립무원의 상태에 초조함을 느낍니다. 현재 상황에 저항하는 동시에 주변 탓을 하는 등 피해의식도 강합니다. 각각의 상황에서 정방향과 역방향을 살펴보자면 현재 상황에서 정방향은 어려운 시기입니다. 답답한 환경, 주위에 지나친 간섭이 있고요. 타인의 질투를 사고 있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본의 아닌 상황, 고립되어 있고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불만이 폭발하는 시기입니다. 감정운에서 정방향은 누군가가 도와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살기 괴롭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예상과 다른 현실이고요. 배신으로 인한 충격, 유연하지 못한 사고. 문제의 원인에서 정방향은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금이 부족하고요. 남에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타인을 과도하게 의식하거나 시간을 낭비하고 있고요. 해결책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전망할 때 정방향은 인내심을 시험하는 일이고요. 한동안 참고 견뎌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조바심이 격해집니다. 잘못을 깨닫지 못합니다. 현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연애운에서 정방향은 상대 탓을 합니다. 비극이나 망상에 빠져 있습니다. 자기 학대를 하고요. 구속하는 관계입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생각에 얽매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는 관계이고요. 의지만으로는 헤어지지 못합니다. 사과하지 않습니다. 일운에서 정방향은 직장 내에 규칙이 많습니다. 엄중한 관리 체제이고요. 일이나 책임을 강요당합니다. 감시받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사고를 당합니다. 부당한 처우를 받고요. 갑작스러운 해임이나 해산, 음흉한 사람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의 정방향은 피해 망상에 걸려 있고요. 확실하게 의견을 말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무기력하고 간섭으로 숨이 막힙니다. 비방과 중상모략을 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확실하게 의견을 말하는 사람이고요. 가시돋친 태도, 상대의 마음을 꺾는 발언을 합니다. 견원지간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